어?
차갑다는 게 있어서.
몸이 진짜 안 좋으시네.
어, 면역력이 항암 치료 받고 나면 면역력이 금방 죽는다더라고. 그 암세포도 죽이지만 살아있는 세포도 더 많이 죽인다더라고.
아이고. 아, 이게 건강한 세포도 같이 죽여가지고 항암이, 항암하고 오면은 체력이 완전 떨어지거든?
어, 어. 그래갖고 면, 어, 그래갖고 며칠 병원에 이틀 정도 막 누워있다가 나오고 그러거든.
맞아, 기운이 없어요. 이게 항암이 정말 힘든 운동이에요.
그래갖고 막 머리도 빠지고, 어, 머리도 빠지고, 뭐, 조금만 하면 피부 나고.
힘든 치료예요. 아유, 원장님 몸이 빨리 완쾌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건강하게 같이 운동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열정 살아있어갖고, 지는 걸 또 시대해가지고. 아, 막.
아니, 근데 그러면
아유, 오르막이네.
이제 붙어, 붙어.
이거 뭐 광, 광장이다.
어, 붙어, 붙어.
자, 무슨 공연장 같은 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야외 공연장.
양외 공연장.
어,
어필입니다. 아, 파크 콘서트 하는 데구나, 여기가.
어, 어.
와, 좋은 데가 있네, 이렇게.
어, 좋아.
근데 오르막입니다.
짧아, 짧아. 오르막이 짧아.
저 끝에 현수막 있는데?
아니죠. 지금 이제 시작이지. 저, 저, 저 나무 있는, 저 꼭대기 나무 있는 데까지.
그냥
가자! 가자! 밟아, 밟아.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밟아, 밟아.
승일이 잘 오고 있나? 종아리 터지겠는데?
지금 저쪽에서 넘어오는 방법이 있고, 한 바퀴 돌아서 여기 넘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 여기가 짧고 세.
가파르다는 얘기죠.
아, 아. 이건 뭐 한, 한 이백, 이백오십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 저쪽에서 넘어오면 한 사백 되니까. 오늘은 짧은, 짧은 걸로.
와, 가파르다.
오늘은 짧은 걸로.
Oh my God.
아니, 이거는 뭐, 오르막이 아니지.
와.
야, 낙엽이 얼마나 좋나, 이거. 자, 여기 중간중간에 턱 있으니까 조심하고. 이거 원래 가만히, 가만히 이게 길인데, 가만히 되게.
와. 아, 아, 이게 밑에 깔아놓은 거야?
어, 깔려있어. 그 낙엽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푸신푸신하구나.
그렇지. 그래서 길이 좋아.
길이 좋기는. 어휴.
빨리, 빨리.
아.
힘들어 생각하니까 끝났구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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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가 동네 산스장.
어, 체육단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잘 돼 있어.
어, 진짜 헬스장이다, 헬스장.
어, 저기 오늘아. 뭐하노?
자, 이렇게 업힐 운동을 하면 장점이 뭐가 있습니까?
허벅지. 일단 그 심폐가 평지에 뛸 때는 스피드를 올려야지 심폐가 어, 심박수가 높아지는데, uphill은 조금만 해도 어, 조금만 해도 어, 심박수가 엄청 올라갑니다.
에.
그래서 이 스피드 훈련하는 거 플러스 근력 운동 포함해서 된다.
아, 진짜. 예. 심장이 터질 것 같네요.
예, 두 가지 동시에 훈련이 돼요.
두 마리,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근력 플러스 심폐 지구력 좋습니다.
심폐 지구력.
자, 자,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괜찮습니다. 바로 회복했습니다. 이제
같이 갑시다.
다시 가, 아, 다시 다시 갑니다.
입이 어렵습니다. 자, 입이 어렵습니다.
어, 우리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갑니다. 출발합니다.
가자.
아, 이제 내려가는 길에 또
자, 저, 돌,
이거 편집 잘해라. 신 거 나오게 안, 안, 안 나오게.
돌, 돌계단이니까,
뭐가 뭐가 안 나오게?
아, 신 거 안 나오게.
돌계단이니까 조심하시고, 돌계단이 낙엽 밟으면 위험합니다.
계단, 계단입니다.
낙, 낙엽 밟으면 위험하니까.
에, 좀 어두우니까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히 심박수가 급격하게 증가를 합니다.
다, 어.
허벅지 대퇴사두근의 피로도도 급격하게 증가하고 종아리 근육도 어, 많이 수축을 해야 밀어주니까 올라갈 수가 있죠.
다음에 여기를 오 회전씩 훈련해야 됩니다. 오 회전씩.
오, <laughs> 아이고.
오 회전. 오 회전. 자, 여기 중간중간 턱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예. 아, 완전히 그냥 산악 트레킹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하면, 한 번 하고 나니까 좀 서운합니까?
아, 괜찮습니다.
예. 서운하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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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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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니, 계단 한 번, 한 번, 계단 한 번 하려고 그래.
아니, 아니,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잘못 들었어요. 잘못 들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잘못 들었습니다.
어. 아, 다급하게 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이 날이 밝고 있습니다.
예.
저기, 계단이 이 동네에서 찾아보기 힘든, 어, 칠십 개짜리 계단이 있어요.
칠십 개.
칠십 개.
야,
어, 칠십 개를 한 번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아, 다리 터지겠다.
허벅지, 허벅지 완전 터지네.
그지? 아, 진짜 이렇게 가마니를 깔아놔서 아, 푹신푹신합니다.
어, 이렇게 깔아놨어. 여기 좋다니까.
이렇게 우리가 뛸 때 그냥 평편한 아스팔트 길이나 이런 시멘트 길보다 이렇게 약간 굴곡이 있는, 발목, 발목 다칠 정도는 아니고 살짝 이렇게 굴곡 있는 이런 데를 뛰면, 살짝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는데 발목 강화 훈련도 되고, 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아, 그럼요. 아, 이렇게 지금 서현, 분당 서현입니다. 여기는. 여기 뛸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많이 있어요. 형님, 우리 나중에 여기 성남시에 이 러닝할 수 있는 공간 있잖아요. 그런데 찾아다니면서 뛰면서 소개하고 성남시한테 우리 이런 홍보대사다. 어? 그거 해야겠는데? <clears throat> 괜찮죠?
좋습니다.
에휴. 남한산성 막 뛰어야 되고 막 그래. 와, 씨. 남한산성 결계거리며 올라가서 거기 이제 view 한번 쫙 보여드리고. 아, 좋죠. 근데 거기 올라가려면 죽습니다.
그거가, 그거가 또 훈련 코스 또 최고의 훈련, 어, 최고 오르막 훈련 코스
최고죠, 거기는. 거기는 진짜 태릉 선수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니 무슨 사오십 대 무슨 남한산성 지금 큰일 나요.
자, 그거 가기 전에 우리가 몸을 만들고 거치, 거쳐 가야 될 곳이 불, 불곡산.
몸을 만들어서. 아, 불곡산
불곡산.
해발 삼백오십?
어, 사백.
사백?
예. 자, 승일이가 자전거 타고 올라가고 우리는 뛰어서 가면 누가 빨리 가는가 한번 대결해야지.
자, 승일군 빨리 오세요.
네.
에, 자꾸 이렇게 말수가 없어졌습니까?
예, 예, 죄송합니다.
에,
조금 힘들어서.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 해요.
네. 아, 잠깐 오랜만에 산에 와서 경치 좀 본다고 잠시 카메라 작동을 잊었습니다.
어, <laughs> 경치. 어, 경치 볼 정신이 있습니까, 지금?
아, 예, 오랜만에 오니까 공기도 좋고, 아, 이 좀 가을 낙엽들, 아, 살아있습니다.
예.
예.
살아있어.
이게 반대로 지금 이제 올라가는데 이게 훨씬 길고 가파르고 힘들어.
아, 이쪽으로 오는 거야? 예.
그래서 오늘 일부러 돌아서 올라왔는데, 아, 다음에는
예, 예. 어, 길을 어떻게 다 아시네요?
아, 딱 어, 느낌이 엘리베이터 탄 것 같습니다. 예. 내리막에.
아, 그죠?
예. 아,
이거 오랜만에 저기 승일군 처음으로 이렇게 모셨는데 재미없으면 또 우리 시청자분들이 다음부터 나오지 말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골치 아픕니다.
그렇죠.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근데 뭔 땀을 이렇게 많이 흘려요.
예, 좀 몸이 조금 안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운동합니다.
자, 어제 술 마셨습니까? 안 마셨습니까?
아, 조금 먹었습니다.
아, 거봐요, 이게. 근데 바로 이게 땀으로 배출되면서 해독이 됩니다.
네.
지금 아마 상윤 형님은 땀도 안 흘리셨을 거야.
땀구멍이 막힌지도 모릅니다. 그래 뛰는데도 땀을 안 흘리는 게 이상합니다.
형님 옷을 두껍게 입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네?
옷을 두껍게 입은 거 아니야?
아, 제가 어떻게 얇게 입었습니다.
땀을 그냥, 아유. 이거 어딥니까? 다 왔네?
오, 그러는데.
어이구.
맞아.
아, 반가운 소식입니다.
야, 이거 완전 진짜. 아니, 타임머신으로 온 것 같아요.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네, 기분 좋아졌습니다.
어, 좋아졌어요, 좋아졌어.
내가 아는 사정권에 들어오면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그쵸. 익숙한 지리.
예, 이쪽한테.
아, 오늘은 상당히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자, 이렇게 저희 셋이, 아, 좋습니다. 같이 뛸 수, 뛸 수 있는 이런 시간들이 정말 소중한 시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주 나오세요, 백승일 군.
아, 네.
예.
자, 오늘 질주 다섯 개.
백 미터?
아,
아, 다섯 개 정도야 뭐. 씨. 분당구청에서도 했는데.
자신감이 넘칩니다, 지금.
아닙니다.
좋습니다, 아주.
햄스트링이 올라왔기 때문에 운동장이 어제 비가 와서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아이고.
정신 차리세요. 정신줄 지금 너무 안 됩니다.
아, 다리가 왜 이렇게 무겁지? 바지 때문에
아니, 제가 어제 그랬어요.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그럴 때가 있어.
어, 맞아. 그 왜 그런 겁니까? 컨디션입니까? 컨디션?
어, 저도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몸 상태가 이게 안 올라올 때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유독 그런 날이 있죠.
있어, 있어.
예.
근데 그것도, 어, 뭐 하루나 이틀 지나면 다시 올라오니까.
예.
근데 그 몸 안 좋을 때 너무 무리하게, 훈련을 너무 무리하게 하면 몸이 완전히 갈, 갈 수가 있으니까.
아, 아, 어제 무리하게 해가지고 제가 햄스트링이 올라온 거 아닙니까?
그럼 큰일 납니다.
야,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되고.
분당구청 열 바퀴.
열 바퀴는 천천히 뛰었는데, 축구를 내가 좀 조절해라 그랬더니 승부욕이 발동해가지고 또
아, 아니 축구를 어떻게 조절한단 말입니까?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승부, 승부욕을 내려놔.
승부욕을.
그걸 들어가면, 아, 들어가는구나.
아니, 사실 쇼게임 찰 때 바로 올라와가지고 실제 경기할 때는 많이 못 뛰었어요.
아, 다 와갑니다.
차도로 달리고 있으니까 꼭 마라톤 선수 같습니다.
마라톤이 이런 거죠.
마라톤 선수 후보잖아. 선수 맞습니다.
카메라도 있고 찻길도 다 막아서 편안하게 아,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말을, 말을 하면서 뛴다는 게 보통이 아니죠.
네, 아, 진짜 힘듭니다. 말하면서 뛰는 게 존경스럽습니다.
다 됩니다. 우리 백승일군.
악마 조교와 리픽스 대표님 존경스럽습니다.
그냥 자, 이 뒷모습 보이시죠? 여기 뒷모습만 보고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한 몇 킬로 뛴 겁니까?
지금 한 오 킬로미터도 안 됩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힘들게 느끼십니까?
지금 몇이라고요? 사 점 이. 아, 맞아, 사 점 이. 진짜 가볍게 뛰었다. 자, 저희는 운동장에 돌아왔습니다.
내려가면서 질주.
문 나가볼까요?
질주.
아니, 질주.